일단 녹화 시작하고요. 그체 같은 경우는 거의 1캐가 비슷하죠. 일단 메모장으로 보여드릴게요. 1캐, 1퀘스트 같은 경우는 그랜드체이스 일일퀘 늘 하는 거는 거의 앵보, 안지 뭐였더라? 일단은 용광로죠. 용광로, 그 다음에 성소, 그 다음에 미궁이죠. 이거 외엔 지금이 할 게 없긴 하죠. 그 다음에 컨텐츠가 아마 요새 쪽이랑 아니면 솔탑, 이 다음에 하르키온 나올 것 같긴 한데, 이거는 나중, 이건 나중, 소메리탑, 그리고 베레카스의 요새. 이거, 이 두 개는 거의 장비, 거의 최종챔인 진 아이언 완성이고요. 쪽. 그 다음에 그 뭐지? 심판의 땅 같은 경우는 땅은 거의 액세서리 쪽. 이거 아마 이쪽 거의 필수는 아마 이렇게 소탑, 그 다음에 베르카스, 그 다음에 뭐 심판의 땅 이렇게 할 것 같고, 아마 진 아이언 하나 못 맞췄으면 아마 소탑 1층 노가다죠 거의. 자, 쭉. 그 다음에 영주 모을 거면은 예정이면은 앵보죠 뭐. 앵보야 뭐 늘 다들 도니까 뭐. 이제 이거는 근데 이거는 티켓이 출석해야 된다 하는 마인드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마 거의 이쪽 외에는 다 할 것 같긴 해서 아마 좀 돈을 모을 거다 그러면 차원의 문 이렇게 끝. 지금 최종이 일단 이렇게 해요. 아니면은 진짜 캐릭터 키우기, 아니면 코디폭 끝. 이게 최종 끝이긴 하죠. 그채는 일단 코디는 거의 최종이니까 거의 이거 외에는 별로 다 안 쓸 것 같긴 해요. 일단 거의 이 정도밖에 없는 것 같고, 이제 그채는 이제 일단 핵유저만 좀 정지만 시키면 될 것 같고, 아니면 캐릭터를 좀 빨리빨리 내면 좋긴 하죠. 진짜 그리고 아 맞다, 이벤트 던전도 아마 서커스 쪽? 아니면은 명예 열차? 열차? 뭐 거의 열차, 그 다음에 앵보? 앵보 끝. 아니면 카드 짝 할 거면 슬라임. 이게 끝이에요. 이게 끝. 참고로 이게 끝이에요. 그거 외에는 별로 없을 것 같긴 해. 아니면 요괴마을에서 7행 카드? 이거 외에는 없을 것 같고, 아마 이거 3개 컨텐츠 나오면 이제 그랜드체이스 컨텐츠는 거의 다 나왔고, 아마 캐릭터 빼고는 다 나온 것 같긴 해요. 캐릭터도 다 나오면 좋긴 한데 캐릭터가 지금 몇 주마다 패치하는지 모르겠어서 일단 녹화 여기까지 가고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, 그럼 로바.